네, 안녕하십니까, 가로수트럭커입니다. 아, 제가 오늘 정말 특별하게 이 픽업트럭 두 대를 비교해 보려고 합니다. 제 오른쪽으로 보시는 차량은 지금 굉장히 핫하죠. 렉스턴스포츠 칸 페이스리프트 모델이고요. 왼쪽은 뭐 제가 항상 예, 가로수트럭커 채널에서 항상 쓰고 있는 지금 콜로라도, 쉐보레 콜로라도 차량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와, 이 두 차 보니까 색깔 보십시오. 지금 이 아마조니아 그린 이 색깔, 국방색으로 굉장히 지금 쌍용에서 밀고 있는 주력 색깔이고 반응도 굉장히 뜨거운 지금 색깔이기도 합니다. 콜로라도는 제 차량이고 토파즈 블루, 굉장히 이제 쉐보레 콜로라도 중에서도 영롱한 파란색을 자랑하는 이 차량인데, 와, 지금 비교해 보니까 굉장히 멋있네요. 이 차량만의 그런 특징들, 굉장히 또 상남자스러운 또 특별한 장르의 차다라는 거를 두 차 모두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제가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한번 비교를 하면서 이 칸과 콜로라도를 고민하고 계신 분들께 도움을 조금이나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신형 렉스턴스포츠 칸에 대한 뭐 너무나 많은 리뷰들이 이미 나왔기 때문에 저는 일단 뭐 좀 디테일한 부분들, 그리고 뭐 실생활에서 좀 많이 사용하는 부분들에 대한 지금까지 좀 별로 안 나왔던 부분들 위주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전체적인 외관 모습은 더욱더 남성적인 모습으로 변모를 했습니다. 그래서 약간 디자인적으로 조금 아쉬움을 느꼈던 분들은 이번 신형 렉스턴스포츠 칸을 구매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콜로라도는 뭐 정통 미국 픽업 트럭의 디자인을 그대로 본따와 있고요. 그래서 제가 가장 마음에 들었던 부분은 펜더 부분의 근육질적인 모습, 이런 부분들, 사실 렉스턴스포츠 칸은 그런 부분이 조금 부족하잖아요. 네, 그런 부분 때문에 기기 변경을 콜로라도로 했던 거고요. 보시면 이제 렉스턴스포츠 칸 이번 신형에 가장 많이 바뀐 모습 중에 하나는 이런 칸이라는 레터링 가니쉬가 들어가면서 이렇게 음각으로 들어가면서 뭔가 좀 더 클래식한 정통 픽업 트럭의 모습을 살리려고 노력을 했고요. 이 사륜구동임을 나타내는 로고가 추가가 됐고요. 최대 적재량은 오백 킬로그램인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네, 지금 시동을 걸었는데 보시는 바와 같이 이 라이트 차이가 좀 있어요. 지금 콜로라도 같은 경우는 프로젝션 타입, 누런, 그리고 렉스턴스포츠 칸은 이 등급은 사실 이제 가장 높은 등급은 아니기 때문에 그 주간 주행 등은 엘이디로 되어 있고, 요 밑에 안개등도 엘이디로 되어 있지만 이 헤드램프 자체는 이 차도 마찬가지로 프로젝션 타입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차체 사이즈 자체는 렉스턴스포츠 칸이 콜로라도보다 일 센티미터 전장은 더 길고요. 오천사백오 밀리미터, 그리고 콜로라도는 오천삼백구십오 밀리미터입니다. 그리고 높이는 사실 뭐 렉스턴스포츠 칸이 조금 더 높고 저 위에 roof rack이 달려있기 때문에 조금 더 높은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이 차폭 자체는 굉장한 차이를 보이고 있어요. 지금 렉스턴스포츠 칸이 콜로라도보다 육 점 오 센티미터가 차폭이 더 넓습니다. 전폭이 더 넓어서 실내에도 굉장히 차이가 느껴져요. 렉스턴스포츠 천구백오십 밀리미터, 콜로라도는 천팔백팔십오 밀리미터의 전폭을 가지고 있습니다.
앞바퀴와 뒷바퀴 사이의 거리, 즉 축거는 콜로라도가 조금 더 긴데요. 삼천이백오십팔 밀리미터로 렉스턴스포츠 칸에 비해서 조금 더 여유로운 캐빈 공간을 갖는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렉스턴스포츠 칸 같은 경우는 렉스턴 스포츠에 비해서 십일 센티미터 정도는 이제 윤거가 늘어나기는 했지만 그래도 콜로라도보다는 짧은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타이어 사이즈는 이 차가 지금 십팔 인치가 들어가 있고 콜로라도는 십칠 인치 타이어가 껴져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네, 지금 실내에 앉아 있는데 실내 자체는 뭐 렉스턴스포츠 칸이 훨씬 더 고급스럽고 뭐 기능들도 많고요. 그 다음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전폭 때문에 그런지 실내의 공간도 렉스턴스포츠 칸이 훨씬 더 넓은 느낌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뒷자리는 뭐 비슷합니다. 뒷자리도 이게 제가 옛날에 렉스턴스포츠 칸을 탈 때는 이 등받이 각도를 십오 도 정도 더 뉘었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안락하게 갈 수 있도록 했는데 이거는 이제 순정이기 때문에 조금 더 약간 고추서 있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고요. 지금은 이제 콜로라도에 탑승을 했는데 콜로라도가 좀 더 시트의 이 푹신푹신함은 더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등받이 각도도 순정 상태 기준으로는 조금 더, 더 뒤로 누워 있는 느낌이고요. 그리고 콜로라도 뒷자리의 가장 큰 특징은 요 창문이 있다는 거죠. 이 창문이 이제 어떤 유튜브 채널에 보면은 고압수를 뿌렸는데 물이 샌다 라는 이야기가 있었지만 아마 테스트를 해봤잖아요. 제가 아무리 고압수를 뿌려봐도 저는 물이 새지 않았습니다. 다행히도. 그래서 뭐 그건 이제 뽑기 운, 그리고 복불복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뭐 물이 새는 차도 있지만 저는 다행히 물이 새지 않는 것을 지금 요 나오는 영상에서 확인을 해 주실 수 있습니다. 도어를 오픈했을 때 나오는 실내 등은 뭐 두 차량 다 누런색, 네, 누런색 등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콜로라도 같은 경우는 뒷자리에 이제 유에스비 단자가 마련되어 있고요. 이것도 시가잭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공조장치는 없죠. 반면에 렉스턴스포츠 칸은 뒤에 에어컨 바람이 나올 수 있는 공조장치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다만 유에스비라든지 이런 것들은 없네요. 그리고 양쪽 다 주머니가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반면에 콜로라도는 특이하게도 조수석 뒤에는 주머니가 있지만 운전석 뒤에는 어두워서 안 보이시겠지만 주머니가 없어요. 이 도어의 두께 차이도 한번 볼게요. 뭐 한 뼘, 요, 여기까지가 한 한 뼘 정도가 되고요. 그 다음에 렉스턴 스포츠는 아, 조금 더 두툼하네요. 뭐 이게 뭐 실제로 재본 건 아니고 대략적으로 손으로 재본 거기 때문에 정확하진 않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차이를 느끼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뭐 발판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콜로라도는 조금 더 폭이 넓습니다. 그래서 올라가기가 굉장히 편안한데 렉스턴 스포츠 칸은 조금 좁아요. 그래서 조금 더 안쪽으로 바짝 붙어서 차에 탑승을 해야 되는 번거로움은 존재합니다. 어, 이제 픽업 트럭의 꽃이죠. 이 뒤에 짐칸을 한번 보겠습니다. 저는 일단 이 짐칸, 어, 이 짐칸 커버를 장착을 해 놓은 상태고, 보시는 바와 같이 콜로라도는 이 사이드 발판이 마련되어 있고요. 밑에 또 위에 손잡이가 있기 때문에 오르락 내리락이 굉장히 편해요. 여기 지하주차장이라서 조금 어둡긴 한데 오르락 내리락이 상당히 편합니다. 여기를 밟고 그냥 올라가서 짐을 꺼내면 되는 구조인데, 아, 반면 렉스턴 스포츠 칸은 문을 열었을 때, 아, 이것도 이제 뚝 떨어지지 않게 해놨네요. 문을 열었을 때 네, 발판이 따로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바로 올라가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그리고 렉스턴 스포츠 칸의 뭐 이 짐칸 적재량은 뭐 광활하다는 것은 누구나 아는 사실이고요. 이 픽업 트럭의 최대 장점은 이 데크 위에 앉아서 뭐 시간을 보내는 이런 것들이 저는 굉장히 좋더라고요. 여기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노는 장면들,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좋아요. 데크의 무게도 한번 좀 볼게요. 열었을 때 콜로라도는 아, 좀 두툼하죠. 자연스럽게 그냥 싹 내려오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렉스턴 스포츠도 트렁크 도어의 두께 자체는 콜로라도가 두툼해요. 그리고 이것도 뭐 사, 살살 내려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콜로라도의 또 다른 장점은 이 짐칸에 라이트가 들어온다는 건데요. 한번 켜볼게요. 이거는 시동을 걸지 않은 상태에서도 라이트를 켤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지하주차장이나 어두운 곳에서 짐을 찾거나 뭐 적재물을 좀 빼내야 할 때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캠핑 때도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아, 반면 렉스턴스포츠 칸은 짐칸에 대한 디테일은 조금 부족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적재물을 고정할 수 있는 고리가, D자형 고리가 양쪽 끝에 두 개, 안쪽에 앞쪽에 두 개가 마련되어 있어 총 네 개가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건 사제로 지금 롤 바가 달려 있는 건데, 이렇게 롤 바까지 장착을 하시면 뭐 적재물을 고정할 수 있는 그런 장치들이 조금 더 많아지는 거죠. 아래를 보시면은 뭐 이런 skid plate들이 있고요. 이 견인에 대한 그런 장치들은 안 보이네요. 반면에 이제 콜로라도는 이런 견인 장치들이 마련되어 있죠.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네, 오늘은 이렇게 좀 간단하게나마 이 렉스턴스포츠 칸 페이스리프트 버전과 그 다음에 쉐보레 콜로라도의 간단한 비교를 좀 해봤는데요. 주행 질감이나 이런 것들을 비교 시승을 해본 건 아니기 때문에 그런 부분 전달이 조금 부족할 수도 있었지만, 제가 일단 매일 타는 쉐보레 콜로라도와 올해 삼월까지 이십삼 개월 동안 탔던 렉스턴스포츠 칸의 이런 비교이기 때문에, 그리고 신형도 제가 잠깐 타봤기 때문에 그런 주행 질감을 잠깐 말씀드리면은 육 기통 가솔린 그리고 사 기통 디젤 엔진의 차이, 그렇게 보시면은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뭐 사 기통 디젤 뭐 달달거림 물론 있죠. 당연히 이제 쌍용 자동차가 정숙성 이런 부분들은 조금 강점이 있다고 저는 판단이 돼요. 과거에 이제 코란도 스포츠도 시승을 해봤을 때는 굉장히 처음에 정숙하다는 걸 많이 느꼈거든요. 그렇지만 렉스턴 시리즈로 넘어오면서 조금 더 그게 업그레이드된 정숙성을 발휘하고 있고요. 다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제가 이십삼 개월 동안 이전 모델, 이전 버전의 렉스턴스포츠 칸을 탔을 때 처음 차를 출고했을 때보다 뭐 한 칠천 킬로미터, 팔천 킬로미터가 넘어가는 그 시점부터는 조금 더 디젤 엔진의 덜덜거림이 조금 더 실내로 유입되는 걸 느낄 수 있다, 조금 더 시끄러워지고 있다라는 것을 느꼈었고요.
반면에 이제 육 기통 가솔린 엔진을 탑재하고 있는 콜로라도 같은 경우는 물론 소음이 있습니다. 당연히 소음이 있지만 그래도 가솔린 엔진의 그런 부드러운 질감, 그리고 육 기통의 여유 넘치는 그런 질감 때문에 듣기 싫은 그런 소음은 아니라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차량 모두 body on frame 그 형식이기 때문에 장애물을 넘었을 때 어디 좀 바닥이 고르지 못한 지역을 지나갈 때 body on frame 특유의 그런 진동이 엉덩이 밑까지 올라오는 것은 두 차량 모두 느낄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이 차량도 그렇고 렉스턴스포츠 칸도 그렇지만 안쪽에 방음재를 굉장히 그래도 효율적으로 많이 써서 최대한의 소음을 억제시켰다 라고 두 차량 모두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지금 사실 뭐 주변에 이제 픽업 트럭에 대한 관심 이런 것들이 좀 높아지는 것을 저도 오너로서 느낄 수가 있는데, 콜로라도와 렉스턴스포츠 칸이 접근하기 쉬운 가격대 대중적인 브랜드라고 보거든요. 물론 이 쉐보레 콜로라도는 미국에서 직수입을 해오면서 뭐 수입차로 분류가 되긴 하지만 쉐보레라는 브랜드 자체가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한국지엠이 있기 때문에 어, 수입차라는 인식보다는 국산차라는 인식이 있어서 뭔가 접근하기가 그래도 조금 더 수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물론 그 위에 지프 글래디에이터, 뭐 포드 레인저 이런 차량들이 높은 가격을 형성하고 있어서 그런지 이 두 차량이 조금 더 접근성엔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두 차량을 고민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 저는 뭐 이렇게 한마디로 말씀드리고 싶어요. 경제성, 그리고 고급적인 인테리어, 그리고 좀 풍부한 옵션 이런 것들을 느끼고 싶다고 생각이 드시면은 렉스턴스포츠 칸으로 가시는 게 맞다고 보고요. 반면에 뭐 실내나 인테리어 이런 거는 뭐 별로 신경을 안 쓴다. 다만 좀 더 이제 우수한 주행 성능, 그리고 우수한 퍼포먼스, 가솔린 엔진의 그런 부드러운 질감을 더 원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쉐보레 콜로라도로 가는 게 맞다고 봅니다. 가격적인 측면을 봤을 때는 제 차량은 이제 지 세븐티원 엑스 모델이고요. 우리나라에서는 지 세븐티원 미드나잇 모델이 사천육백오십만 원으로 가장 높은 등급이고, 이 차량은 사천사백구십만 원이에요. 그래서 한 백육십만 원 정도 차이가 나는데, 뭐 사천오백 정도로 봤을 때 렉스턴스포츠 칸의 가장 높은 등급은 삼천팔백 정도로 형성이 되어 있고, 풀옵션으로 장착을 하면 사천삼백 정도까지 올라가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뭐 두 차량이 한 이백만 원에서 삼백만 원 차이라고 봤을 때 뭐 그렇게 큰 차이는 아니잖아요. 그리고 두 차량 모두 화물로 들어가기 때문에 뭐 취등록세는 차량 가격의 한 오 퍼센트가량이 발생을 하고요. 그 다음에 뭐 연간 세금은 이만 팔천오백 원으로 동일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뭐 말씀드렸듯이 렉스턴스포츠 칸 그리고 콜로라도는 개성이 뚜렷하고 각자의 특성이 뚜렷한 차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잘 생각을 하셔갖고 구매를 선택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픽업 트럭 뭐 어떤 게 더 좋다, 뭐 어떤 게 더 우리나라 사람들한테 더 잘 맞는 차다, 그런 논쟁은 사실 크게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 정말 픽업 트럭의 그런 선택의 폭이 좀 더 넓어져서 소비자들이 많이 구매를 하고 픽업 트럭의 문화 그리고 장르가 좀 더 우리나라에서 확장이 돼서 더 많은 다양한 자동차 문화가 발전이 되고, 그리고 픽업 트럭에 대한 그런 수요가 많아짐으로써 거기에 따른 새로운 카테고리의 그런 시장이 좀 더 형성됐으면 하는 바람뿐입니다. 네, 어쨌든 오늘 이렇게 비교 리뷰를 한번 간단하게 해봤는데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치겠고요. 두 차량에 대한 궁금한 점이나 이런 것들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뭐 댓글로 또는 이메일로 남겨주시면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가로수 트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